네, 첫 번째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빠밤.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메리카노 미각의 신?
미각의 신.
아메리카노로 최적화된 미각의 신.
미각의 신?
그렇습니다. 브랜드마다 아메리카노를 제가 구별할 수 있어요.
아,
일단 입 한번 헹구고요.
네. 이거 한번 해보.
아.
입을 이게 상쾌하게 만들고 해야 되니까.
지금 A, B, C 커피 세 잔이 들어왔습니다. 이 커피 세 잔을 이제 저희 자칭 미각의 신이라고 칭하시는 저희 원대 형이 아메리카노의 맛을 보시고 어떤 브랜드인지 맞춰주실 겁니다.
음, 알겠어요.
B.
어.
그렇다면
벌써부터 벌써부터 헷갈리기 시작하시는.
벌써? 벌써? 벌써?
벌써 이렇게 되나요?
이거 못 맞추면 저 타이틀을 저희가 뺏어오는 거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어, A번이 스타벅스예요.
가, 가능. A 스타벅스.
A가 스타벅스.
확실해요?
네, A가 스타벅스고 B가 편의점 커피예요.
확실합니까?
편의점.
아.
오, 편의점.
아, 편의점 커피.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나요?
C가 아마 탐앤탐스일 거예요.
아,
네.
탐앤탐스요.
그렇다면 저도 한번 해봐도 됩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종형이가 또 아메리카노 많이 마시지 않습니까?
네, 제 이인자가 될.
저는 원대 형과 다르게 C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탐앤탐스 맞나요?
음.
일리 있죠?
네, 뭔 마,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요?
무슨 말씀?
<laughs>
다 당황하셨습니까?
아, 무슨 말씀이요? <laughs>
경인이 형, 저도 C 한번 맛볼래요.
아, 네.
전 먹어도 모르기 때문에.
원대 형 뭔가 다 맞춘 것 같아요.
확실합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A가 약간
너무 쓴데요?
네.
좀 목 넘김이 있어요. 그리고 B가 좀 부드럽게 버터처럼 넘어간다고 해야 되나?
아.
C가 제 스타일인데요?
버터? 어허.
그러면 원대 형의 말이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아.
좋아요.
A가 뭐라고 하셨죠?
A가.
A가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 어, 너무 써요. 잠시만요.
틀렸습니다! <laughs> 리너스 커피고요.
B B.
이게 별벅스네요.
아!
아.
원대 형 이게 뭐죠?
마지막 대망의 C 뭐라고 하셨죠?
아.
탐앤탐스.
아. 인스턴트 커피! 이게 편의점 커피였어요.
아! 와우! 싹 다 틀렸어요.
야, 아 이게 뭐예요? 저 가, 저거 가져와요.
아, 그거 가져오세요.
저거
프로필 가져와.
가져오세요.
가져와요.
프로필 지워, 지워주세요.
찍, 찍 지워버려야지.
아, 지워, 지워.
지워주세요.
이거
이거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원대형은 지우고 C는 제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미각의 신이 아니라.
제가 댓글에 원대야 어떻게 된 거야?
X.
어떻게 된 거야?
라고.
제 미각이 잘못된 게 아니라 카페 로스팅 방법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아, 오, 그러면 오늘따라 유독
오늘따라 오늘따라 실수하신 것 같네요. 네.
아, 아 이렇게
다른 로스팅 방법을 사용해서 원대 형을 헷갈리게 했다.
그럼요.
맞다고 한 종형이 뭐야? <laughs> 댓글에.
이게 원대 형의 속임수에 넘어간 잘못이랄까요? 네, 여러분 사죄드립니다.